빌 게이츠와 패트릭 콜리슨의 대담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주제는 기술, 혁신, 그리고 미래에 대한 통찰입니다. 빌 게이츠와 패트릭 콜리슨의 대담은 단순히 두 명의 성공한 기업가가 나눈 대화를 넘어 기술의 역사와 미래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대담은 빌 게이츠의 초기 경험부터 마이크로소프트의 성공 비결, 그리고 AI와 같은 미래 기술이 가져올 변화까지 다양한 주제를 아우르며 청중들에게 영감을 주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첫 번째, 초기 경험과 사업의 시작으로 청년기의 도전과 열정입니다. 빌 게이츠는 8학년 때 처음으로 컴퓨터를 접하며 프로그래밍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컴퓨터가 극히 드물고 비싼 물건이었지만 빌은 학교에서 제공한 컴퓨터를 통해 Time Sharing BASIC을 배우며 프로그래밍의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그는 친구들과 함께 버그를 찾는 일을 하며 컴퓨터 시간을 얻었고 이후 고등학교의 시간표 프로그램을 만들어 첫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경험은 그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빌은 당시만 해도 스타트업이라는 개념이 흔하지 않았던 시절에 사업을 시작했다는 점에서 특별했습니다. 그는 사업을 한다는 것이 꽤 이상한 일로 여겨졌다고 회상하며 당시의 도전과 열정이 오늘날의 성공으로 이어졌음을 강조했습니다. 둘째, 마이크로소프트의 성공 비결로 소프트웨어 팩토리의 비전입니다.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성공 비결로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빠르게 개발하고 전 세계에 판매하는 전략을 꼽았습니다. 당시 경쟁사들은 단일 제품에 집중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며 시장을 선점했습니다. 빌은 마이크로소프트를 소프트웨어 팩토리로 정의하며 효율적인 개발 프로세스를 구축하는 데 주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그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초기부터 글로벌 시장을 염두에 두고 사업을 확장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은 마이크로소프트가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빌은 고정 비용이 큰 소프트웨어 사업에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는 것은 필수적이었다고 말하며 초기부터 글로벌 전략을 세운 것이 성공의 열쇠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셋째, AI와 미래 기술로 혁신의 새로운 지평입니다. AI는 이 대담의 핵심 주제 중 하나였습니다. 빌 게이츠는 AI가 의료, 교육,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특히 AI가 빈곤 국가의 농부들에게 더 나은 조언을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AI를 통해 농작물의 재배 시기와 방법을 최적화하면 농부들의 생산성을 크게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빌은 AI가 노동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다.
그는 AI로 인해 노동의 가치가 크게 떨어질 수 있지만 사회적으로는 여전히 일자리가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빌은 앞으로 자본에 세금을 부과하고 노동에 보조금을 주는 방식으로 경제 시스템이 바뀔 수도 있다고 예측하며 AI 시대의 새로운 경제 모델에 대한 고민을 나눴습니다. 넷째, 대학의 역할과 신뢰 회복으로 개방성과 논쟁의 중요성입니다. 대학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는 현상에 대해 빌 게이츠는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는 대학이 더 개방적이고 논쟁을 허용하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빌은 대학은 다양한 생각이 교류할 수 있는 장소여야 한다며 지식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는 대학이 AI와 같은 새로운 기술을 이끌어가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빌은 대학은 사회적 변화를 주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섯째, 크리스천 사이언스의 영향으로 가치관의 형성입니다. 빌 게이츠는 자신의 가족 배경, 특히 크리스천 사이언스가 자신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크리스천 사이언스가 단순히 의학을 거부하는 종교가 아니라 도덕적 가치와 타인을 돕는 정신을 강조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가치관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문화에도 스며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빌은 제 부모님은 항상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다며 그들의 가치관이 자신에게도 전해졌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가치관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성공과 게이츠 재단의 설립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섯째, 기술의 진화와 사회적 책임으로 인공지능 시대의 도전입니다. 빌 게이츠는 기술의 진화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AI가 가져올 변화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도 이를 잘 관리하지 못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도 경고했습니다. 특히 AI가 노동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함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술 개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빌은 AI는 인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지만 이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합의와 규제가 필요하다고 말하며 기술의 윤리적 사용에 대한 논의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일곱째, 미래에 대한 전망으로 낙관과 경고입니다. 빌 게이츠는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AI, 핵융합, 태양광 등 새로운 기술이 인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기술이 가져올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 사회적 합의와 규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AI의 윤리적 사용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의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빌은 기술은 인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지만 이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합의와 규제가 필요하다며 기술과 인간의 공존을 위한 노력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결론으로 기술과 인간의 공존을 위한 질문입니다. 빌 게이츠와 패트릭 콜리슨의 대담은 기술의 발전이 가져올 혁신과 함께 이를 어떻게 사회적으로 수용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을 담고 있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기술이 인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지만 동시에 이를 잘 관리하지 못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이 대담은 단순히 기술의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넘어 기술과 인간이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마지막으로 기술은 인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지만 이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합의와 규제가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대담을 마무리했습니다. 그의 통찰력과 패트릭 콜리슨의 날카로운 질문이 조화를 이루며 청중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